네, 천육백 씨씨 네, 엘피지 하이브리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저희 나라에서 저평가, 가장 저평가 받은 차 중에 하나인데요. 현재는 단종이 됐고요. 제가 지금 오늘 소개해 드릴 차는 엘피지 하이브리드 천육백 씨씨 아반떼입니다. 네, 먼저 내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천육백 씨씨 예, 엘피아이 하이브리드라고 설명해서 있죠. 이게 하이브리드 차다 보니까 저 안에 보면 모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 구비되어 있습니다. 어, 아반떼는 천육백 씨씨 아반떼 요거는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처음에 이제 친환경차로 처음에 출시가 되었고요. 어, 여러 차고 끝에 현재 이제 예, 뭐 소나타라든가 그랜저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마일드 방식이기 때문에 어, 시동을 켜고 놔야지 모터가 작동이 됩니다. 예, 키로수를 보시면은 예, 지금 이제 한 구만 천 정도 찼고요. 현재 시중에서 구하실 수 있는 차는 이 십만 킬로 밑에 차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십오만, 이십만 정도 수준이고요. 요거는 이제 L, 에이치디엘 투 등급으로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예, 그 레인 센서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에이치디가 출시됐을 당시에 요거는 차 가격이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했었는데요. 레인 센서라든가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예, 오토 라이트 여기 보이시죠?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레인 센서, 자동 레인 센서. 그다음에 요거 아쉽게도 이제 all 직, all 가죽 시트는 아닙니다. 예, 일부 이제 그 천이 섞인 이제 시트가 되겠고요. 보시면은 이제 요거 싸제, 발판 요건 싸제입니다. 싸제. 예, 그렇고 그다음에 하이패스 기능은 이제 옵션이다 보니까 빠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현재 이제 지도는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더 이상 싸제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없다 보니까 저는 중국에서 직구한 그 옥스 블루투스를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 알리바바에서 주고 사시면 되고요. 전혀 문제 없고요. 이 앞자리 넉넉합니다. 상당히. 그다음에 내장은 똑같습니다. 기존 에이치디하고 뒤에 앉으시더라도 무릎의 여유가 상당히 있는 편이고요. 예, 이거는 제가 당시에 샀을 때 중고차에서 샀, 그 사, 샀을 때의 정보인데요. 예, 육백구십에 원래 나왔지만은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오백구십, 저는 그 차 같은 거는 더 깎아서 오백삼십에 예, 취득했습니다. 십일 년 일월식 예, 아반떼 그렇습니다. 저는 이게 저는 이제 원래 아반떼 에이치디를 원래 몰았었는데 처음에 출시됐을 때도 신차로 사다가 개인 사정으로 팔아서 팔았다가 다시 이제 두 번째로 일단 구매를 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에 있습니다. 여기 뒷자 트렁크 안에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그래서 리, 예, 리어 시트 뒤쪽에 있기 때문에 전혀 예, 리어 시트는 어, 이쪽에 리어 시트 뒤에 이제 배터리가 장착이 됐는데, 어, 걱정하시는 것 같처럼 일반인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사고 나면 어떡하냐, 아니면 이제 배터리가 고장이 나면 수리비가 많이 들지 않냐 인데 거의 반영구적입니다. 뭐 보장은 안 되지만 반영구적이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에 어, 들어가는 공기 순환 장치가 이게 트렁크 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일반적인 그런 짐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절대 이제 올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고요. 어, 아주 이게 연비가, 예, 요즘에 엘피지 가격이 리터당 뭐 팔백사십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 만땅으로 넣었을 경우에, 예, 만땅으로 제가 오늘 아침에 넣었는데 만땅으로 넣으면은 한 이만, 이만 육천 원 정도 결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사백 킬로미터 정도 타더라고요. 사백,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타는데 트림 보면은 제가 넣은 기-, 기준으로 보면 사백십육 킬로미터 탔고요. 만땅 넣으면은 한 사백사십 정도는 충분히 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타고 나면은 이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때 이제 넣으시면 되고요. 어, 연비를 생각하신다면 요게 아무래도 출퇴근하실 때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아반떼 지금 사시려고 하면은 무사고차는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 저도 이제 사고차를 샀는데, 사고차를 사실 때 굳이 프레임 정도의 충격 없다 그러면은 뭐 이런 펜더라든가 아니면 범퍼, 범퍼 이 정도의 사고 정도는 사실 뭐 개의치 않으시고 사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오히려 사고차가 그 부품들을 싹 다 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깨끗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요 사고 안쪽, 엔진 프레임 안쪽까지 침범한 사고가 아니라면은, 침수차가 아니라면은 일반적으로 펜더라든가 뭐 도어, 뭐 문짝 변형 정도, 그 정도까지 사고 난 것 같은 경우는 충분히 안심하시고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엘피아이 하이브리드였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네, 제가 직접 사고 샀거나 몰고 있는 차에 대해 가지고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차, 그리고 최강 연비 일 리터에, 어, 예, 만땅 충전하면 사백 킬로미터 정도 가는 이만 육천 원에 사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최고의, 예, 가성비를 자랑하는 하이브리드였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